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띵갤러리에 지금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께 추첨을 통해 알찬 선물을 드립니다. 당첨 확률은 최대 20배. 이번엔 꼭 받아가세요, 제발. 이야, 1895. 이게 18,000원치예요.
아사 18,000원 꽁돈.
이게 바로 광태문 FC 사냥꾼.
이거 업적 빼고 FC를 버는 방법이 또 있나? 나 이것보다 좀 더 빨리 많이 얻고 싶거든.
넥슨 플레이 같은 데서 포인트 좀 모은다든지 슈퍼바이브인가? 이거 하면은 3만원 준다는데 3만원?
오, 슈퍼 바이브레이터. 그걸 하면 된다.
이거 할래? 야, 나도 3만원 벌자 이참에. 가자.
안해.
이거 해서 번 내 3만원은 다 너한테 현질해줄게 그러면. 오케이?
닉네임 지었습니다. 박정모 씨 부사장 축하드리고요. 괜찮아, 괜찮아. 나 힐 있어.
야, 잠깐만 이거 야, 몇 팀이야 이거?
야, 나 힐 있어. 나 힐 있어.
야, 레전드인데?
그렇지.
야, 이거 개레전드인데? 도망쳐 제발! 제발! 2등만 해줘 제발! 3만원 2등만 해줘 제발! 3등은 안돼 사실. 3등은 안돼 제발! 3등은 억울해.
3등. 어, 됐는데?
뭐야? 야, 뭐라고? 야, 너 뭐라고 했어? 채팅 써버려?
마이크 켜져 있는데요.
아니네, 아니잖아, 씨.
<laughs>
<laughs> 아, 꺼져있잖아. <laughs> 꺼져있잖아. 자,
순간 조용. <laughs> 존나 웃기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실버까지 다
만세! 와. 그리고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왜 얘네는 대체 이렇게 많은 FC를 가지고 안전하게 BP를 사지 않고 빠친코 뭐 상자 이런 걸로 가느냐.
본인 거 아니어서요.
여러분, 예? 그게 아니라 여러분께 재미를 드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합의된 상황에서 재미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합의 안 했어요.
아니요. 합의가
제가 모르니까 그냥 일방적으로 시키는 거예요.
일단 7개 해보고 선택을 하죠. 오늘 삐리 가는 번호가 뭐야?
오늘 며칠이지?
24일. 24!
아!
어? 아, 큰일났다. 이거 코인 받자, 코인. 잘 뽑아야 돼.
너 하나 해줘. 너 하나 해줘.
1월 24일. 1 더하기 24는 25입니다. 25년도죠. 25번 가시죠.
뭐야. <laughs> 바로 옆에 있네.
<laughs> 하!
어! 에이!
아, not bad, not bad. 광태의 선택. 11번. 과연! 아, 광태의 C 연속은 좀.
아, 이거 어쩐가.
아, 이건 좀 대참사인데요? 어? 저거 47번?
이건 무조건이지.
잠깐만, 네 번째. 잘 생각해. 세 번 남았어. 잘 뽑아야 돼.
아, 너가 해줘. 너 하나 너 해.
개 떨려. 36번 가자. 느낌이 좋아. 36번.
아, 씨발!
아, 큰일 났다. 아, 씨, 큰일 났다.
뒤질래?
아. 광태호 보여줘, 제발. 두 번 남았어. 아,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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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
아, 마지막이야.
잠깐, 마지막이냐? 너의 선택이야. 광태호의 선택. 10번.
아, 씨발, 어떡해.
이제 광태호 씨 선택하세요. 모두의 25 토티 상자 1,500원짜리 사시겠습니까? 1,200원짜리 빠친코 참여권 사시겠습니까?
마친코 하자.
선생님께서 선택하신 겁니다.
이거 아니야? 이거 해야지.
선생님께서 선택하셨습니다.
SSL! 아! 오! SL!
오!
오! 오!
SL, SL.
오! 나쁘지 않아.
오, 당신에게는 아직 만 캐시가 남아있습니다. 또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여기서 멈추시겠습니까?
멈추면 뭐가 좋은데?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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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자.
할까?
가자, 가자.
상점에서? <laughs> 그럼 안 돼.
돈 가져와, 돈 가져와.
아, 재밌냐, 이거?
씨발, 이 뭐 연장 아빠냐, 이거?
<laughs> <laughs>
일단은 본전은 뽑았고.
이따 카드팩 뽑아봐야 아는 거지.
아, 어떡해. 야, 이거 근데 그때 C8번 하면서 SS 띄었던 것 같은데.
그때로 다시 한번.
제발, 제발, 제발.
아, A야.
<laughs> 아, 돈 가져와.
아. 한 번 더 하시겠습니까?
할 수 있어?
제 계정에 10,000캐시가 더 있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돈 가져와, 빨리 가져와.
선물해드려?
A few moments later.
12냐 23이냐 내가 봤을 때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될 것 같은데.
12번 대 23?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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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신의 선택. 신의 선택. 누구야?
23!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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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clears throat>
과연 제발. 모든 현질을 완료했습니다. 일단은 총 얼마 들어갔죠? 저희 3만원씩이랑 제가 이제 과연 얼마치를 광태모가 뽑아낼 것이냐. 뭔 행운이 너무 강함이요. SL 하나밖에 못 뽑았는데.
뒤질라고.
자, 확실히 확률 검증해드립니다. 저희가 얼마 뜨는지. 광태모 가자.
가자! 가자!
뭐 과연 L짜리래.
딸!
L짜리. 그리고 모두의 TOTY 25 TOTY 상자. 이거 중요하거든요. 뽑을 것인가 광태모가.
딸! 딸!
과연
딸! 아, 아, 가자.
불 나야지. 제발. 일단 불 확 나버려.
불은 확정 아닌가?
제발 제발 누구 집처럼 불 나버리고 확 들어가보.
불, 야마, 불, 프랑스 아니야?
자, 프랑스 누구죠? 누구야? 너 부티.
부티!
오!
오!
부티 1600원.
1600억! 자, 가자.
불 제발 불 안 날 수도 있어. 모르는 거야.
불 찍찍 나버려, 불 찍찍 나버려, 불 찍찍.
불 확 나라고 나면서 25 TOTY야 설마?
어?
외디고르? 오! 25 TOTY.
메데고르!
오! 25 TOTY.
크게 더 크게. 여러분 소리 지르세요 제발. 야, 가자! 죽어라! 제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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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무 커! 너무 커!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누구죠? 오비보 1400억.
박정무어 떴고요.
이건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크게 나올 수 있어. 크게.
가자!
크게 잘하면 여러분 호날두 은카드 뜹니다. 여기서. 자, 갑니다.
오!
들어갑니다.
오! 오! 어? 뭐야?
야, 누구야?
오!
오! 루크먼 아주 그 나이지리아 여러분들 누굽니까?
나 저 국기가 너무 생소해가지고 비상문 일부분 떼다가 만든 것 같아.
나이지리아 하면 야쿠부죠, 야쿠부. 예. 이제 이게 찐또백이야. 이건 진짜 좀 긴장하면서 가야 돼.
여기서 나오면 뭐가 제일 나와?
손흥민 6화, 뭐 음바페 6화 다 나올 수 있습니다.
오.
제발.
가자! 가자!
진짜 돈빨 탔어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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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서 떠줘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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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줘야죠.
아, 어? 어?
어?
Muchas gracias, afición. Este es para vosotros.
1, 2, 3.
아, 나는 이거 해가지고 호날두 떴는 줄 알았어.
오른쪽 위에 두 개, 그 두 개 아시죠?
1조 먹을게요.
그렇지. 1조 먹어야 돼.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떠야 돼.
1조 감사합니다.
아, 3,300억에서 1.5조 나오는 건데 3,300억을
네. 아, 이거는 나오는 거잖아.
현질한 거 얼마치 나왔는지. 자, 이렇게 나왔는데요. 7만원을 여러분 썼고요. 선수 같이 일단 다 더하고
1조 4천, 1조 4천에
BP는 5,500억 정도. 7만원 현질해서 2조 황의조가 떴는데요. 여러분들 이게 보통 배율이라는 게 있거든요. 현질 배율 만원당 1억이라고 치더라고. 2857배 무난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2800배는.
아,
근데 여기서 뒤질 방법 뭔지 알아?
뭐죠?
강화해서 붙이면 돼.